이야기를 만드는 방법입니다. 이야기를 만들려면 영감이 왔다고 막무가내로 쓰기보다는 자료를 모아서 구상하고 초고 집필, 그리고 퇴고의 과정 비율을 일 대 일 대 일로 잡는 게 좋습니다. 자료나 아이디어를 잘 메모해 두었다가 깊이 묵히고 비로소 맛이 들었다 싶을 때 써내려 가는 것입니다. 둘째, 어떤 경우에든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한 줄로 정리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. 한 줄로 정리할 수가 없다면 이야기의 중심이 흐트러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이것은 기업에서 슬로건으로 압축된 경영 철학을 담아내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. 불멸의 이순신 작가 김탁환은 이순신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. 이순신은 다른 장수들이 오른쪽 큰 문으로 들어가서 싸우다가 질 때 혼자 왼쪽 작은 문으로 들어가서 이긴 사나이라고요. 셋째, 이야기 속의 인물을 그릴 때 습관 노트를 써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. 이 인물에게 어떤 습관이 있나, 어떤 성향이 있나를 살피면 평면이었던 인물의 볼륨감이 생기고 개성이 붙을 것이기 때문입니다. 우리가 누군가를 안다고 할 때 그것은 모습과 목소리에 지나지 않을 것입니다. 결국 미각, 촉각, 후각 등과 얽혀들어야 비로소 이야기가 탄생되는 것입니다. 이렇게 보면 이야기는 어떤 방법으로든 내가 발굴한 만큼 찾을 수 있는 보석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야기 만들기라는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.